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빛과 어둠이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빛과 어둠이 나누어진다. 빛과 어둠이 나누어지면서 이제 빛이 있으라 라는 표현에 빛과 어둠이 나누어지는 이 내용. 우리가 지금 이것은 2017년이에요. 그래서 빛과 어둠이 나누어지면서 천국이 형성되고 인간이 존재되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오래된 것은 개인 개인에게 사실은 무의미한 거예요. 내가 존재를 해야 되니까. 내가 존재를 해야 태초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는 것이 연결되는 의미가 있죠. 인간이 존재되지 않으면 아무런 성경이 있으면 뭐합니까? 내가 존재 안 하면. 성경이 성경이 되는 것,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이 말씀되는 것은요, 내가, 인간이 내가 존재가 되어져서 이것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상대되는 사탄하고는 사실 별개입니다. 사탄은 빛이 있으라 이거 오히려 없는 게 좋은 거고, 태초에 땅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이런 표현은 없는 게 사탄에게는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철저하게 인간 위주로입니다. 이 성경은 특별히 이 성경은 인간 위주로 할 때 지금 현재 2017년, 2012년 이후로는 인간이라고 하는 이 존재라는 것 형태가 은하계라고 하는 여러 은하계가 많이 있는데 그 은하계 중에서 태양계 은하계라고 할 수 있는 이 은하계, 이 안에 있는 지구, 지구에만 있는 인간, 여기에 태양계 은하계 안에서 유일하게 지구에 있는 인간, 인간들 중에서도 이 내용을 가지고 성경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구나라고 받아들인 사람, 그 사람에게는 이거는요 아주 중요한 인간 되어짐의 분명한 기초죠. 내 한 사람이 존재되어지는 것에 이것처럼 완벽하게 개인 개인의 존재에 대한 것을 완벽하게 지지하고 분명히 인정하고 분명하게 표시하고 그 출처를 나타내고 하는 것은요 성경 외에는 없어요. 우주 전체가 아니고 태양계 안에서의 성경, 여기에만 제한되어지는 이런 글자로 남겨지고 읽어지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내가 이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다. 그럼 만들어진 것이 뭐예요? 과거에 만들어진 사람 이게 아니고 내가 지금 만들어졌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리고 만들어졌다라고 할 때는 분명히 우리가 인간의 출생이라는 연대가 지금 현재 나이가 몇 살이든 간에 분명히 어릴 때라고 하는 분명한 그 과정을 누구든지 그렇게 겪어가니까 나도 분명히 그 과정이 있는데 나라고 하는 인간은 지금 하나님에 만들어졌다 할 때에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개인 개인을 하나님은 지금도 만들고 계시는 거고, 개인 개인에게 있는 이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걸 누리도록, 인간이 천국을 누리도록 엄청난 역사와 개인에게 어마어마한 환경을 지금 제공하고 깨닫고 누리도록 하도록 능력이 나타나도록 수많은 과정을 통해서 여러 형편을 통해서 한 개인에게 각각에 있는 그 독특한 환경에 따라서 하나님은 개인에게, 인간 개인에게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권위와 그 명예가 있고 그 말씀이 남아있음으로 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인간에게 천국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계속 공급합니다. 계속 공급해요. 근데 여기 반해서 사탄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내용을요, 인간에게, 하나님에게는 어쩔 수 없는 위치가 있지만 인간에게는 어떻게 하든지 이걸 없애려고, 이걸 나타내지 않게 하려고 예를 쓰는 존재다. 우리가 그런 것을 멀리 가서 찾아보면 알아볼 수 있겠지만은, 당장에 우리가 성경에서 노아 홍수라는 것 안에서 네피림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하는 거죠. 네피림이 그런 역할을 했다. 지금을 객관화, 지금 현재를 객관화 시키면서 당대에 지금하고 똑같은 환경으로 우리가 있을 것이다. 어떤 것이냐? 일반 사람들 전체가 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죽음을 어떻게 나타낼지 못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이 죽음이냐 하는 것을 모를 때에, 아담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정녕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그 말씀, 빛이 있으라 그 말씀, 정녕 죽으리라 그 말씀, 동일하게 말씀하신 말씀 자체를 아담이 비로소 깨닫고, 이 말씀이 있었네 하는 것에 대한 깨닫고, 그것을 자기를 통해서 나아졌다고 볼 수 있는 아벨이 죽게 되어질 때, 더구나 그 형이라고 하는 가인에 의해서 아벨이 죽게 되어졌을 때에 살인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사람이 죽는다라는 인식을 아담이 제일 먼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죽음에 대한, 사람이 죽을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담이. 아담으로부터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아담이 죽을 수 있다라는 개념은, 이 내용의 설명은 자기가 죽어보질 않았는데 어떻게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여러 사람들이 근거를 댈 거예요. 물어볼 거예요. 죽음이 뭐냐? 왜 죽음이 있다라고 하느냐? 왜 아벨이 죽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은 아담은 그럼 알고 있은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죽을 것인데 아벨이 죽을 수가 있다. 그건 사람에서 죽고 하는 거는 가인에서 죽었지만은 사람들이 궁금해서 하나하나 가장 오래된 어떤 존재에 대한 근거니까 당시에서 아담이 모든 사람의 근거잖아요. 근거. 아담의 입에서 나오는 거 한마디 한마디가 대단히 중요하게, 더구나 아담은 바로 하나님에 의해서 빛이 있으라 하는 이런 표현을 아담이 나타낼 수 있었고, 땅이라 하늘이라 이런 표현은 아담이 통해서 어떻게 아담이 땅이라 하느냐, 아베 하늘이라 하느냐, 하나님이 칭했다. 하나님이 칭했기 때문에 이렇게 부르자, 이렇게 부르자. 일반 사람들에게 다 그렇게 이런 것이요. 하나하나 뭐 다른 것도 많을 것도 없고 제한된 말, 땅이라든지 뭐 물이라든지 묻이라든지 이런 표현들, 즉 우리 한글에 남아있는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대로 창세기에 있는 내용이 아직까지 다른 나라에 여러 간 흔적은 있지만은, 물론 인도에서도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로가 있을 수 있지만은, 적어도 우리는 한글이라고 하는 요소를 통해서 한자가 분명히 어마어마한 요소의 한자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글에서 고유하게 남아있는 한자로 표현되지 않는 이 글자만 남아있는 것만 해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우리에게 쓸 수 있는 거라든지, 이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성경에다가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이라든지, 그냥 국민적인 동의가 없으면요 못 쓰는 거예요. 적어도 어느 정도 동의가 있으니까 이걸 쓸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남아진 것들, 언어가 남아진 것들, 우리는 그런 언어를 통해서 어디서 누가 쓰다가 어떻게 하고다가 우리가 쓰게 되었다 이런 걸 설명을 하고 학문으로 자료를 남기는 것이 있지만은, 당대의 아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걸 남기겠어요? 뭐 누가 물어본 사람이 있어요? 아담이 말하면은 저건 전부 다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에서 아담이 전달돼서 하는 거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아담을 통해서 나타나는 말들, 이런 걸 할 때 아담이 이제는 죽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설명을. 그럼 이런 설명이 뭐 좀 듣는 사람에 따라서 좀 바르게 뭐 그런 갑다 하고 아담이 하는 것이 정당하다 하고는 받아들인 사람이 있을 거고, 사람이 생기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게 반대하는 그것 자체를 세월이 더 지나면서 이런저런, 오늘 우리 주변에 보면 뭐 한 번, 한 세대 한 10년만 지내버리면 똑같은 말이라도 다르게 하는 거죠. 10년까지 갈 것도 없죠. 입장만 다르면은 여기서 듣고 예, 예 하다가 다른 데 가면 금방 no. 반대 반향, 반대적인 입장에 있는 그 이제 배신이라죠. 배신, 반역, 배신. 여기 우리가 나오는 내용이 네피림이라는 뜻이 반역이라는 뜻이에요. 반역. 그러니까 쭉 어떤 줄기가 있는데 그 줄기에 대해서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어떤 줄기, 즉 나이를 카운트, 한 해 한 해 가는 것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아담이 나이를 카운트한다. 그럼 주변 사람들도 한 사람도 따라오는 사람이 있다가 하나의 줄기가 형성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줄기에 그럴듯하게 갈듯하다가 완전히 딴 행동을 하는 그 행동들이 바로 반역이라. 이런 내용은 계속 이야기를 해오는 개념이니까 이 개념이 있어야 돼요. 왜 우리에게, 인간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이 요소가 지금은 너무너무 보편적인데 누구든지 죽음에 대해서 항상 어린애도 죽음에 대해서 압니다. 초등학교 안 들어도 애들 통해서 엄마가 하도 죽음에 대해서 뭐 겁을 내고 야야 그러면 죽는다 나 죽는다 이래서 하면요, 애들이 뭔지 모르지만은 죽음을 겁을 내는 거예요.
죽음이란 자체를 겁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죽는다 하고 뭐 어디 죽었다던다 이 소식 들으면 텔레비전 듣고 하면 아이고 그거 안 됐네 안 됐네 사고 하면요, 죽음을 겁을 냅니다. 뭔지 모르지만 지금은 그런 거예요. 네피림의 시대하고 지금하고 죽음에 대한 자세가 완전히 다르다. 완전히 죽음에 대해서 지금 표현하는 이것 자체가 완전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현상은 뭐냐? 똑같은 내용은 죽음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개념 자체는 노아 홍수 이전의 사람과 노아 홍수 이후의 사람이 완전히 다른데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태도는 똑같다. 즉 죽음에 대해서 모를 때에 나타나는 반응은, 그래서 노아 홍수가 왜 생기느냐 하는 것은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사람을. 죽음이라는 말을 쓰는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 결국 이것이 하나의 문화가 되어갖고 이제는 죽음이란 말 때문에, 죽음이란 말이 이제 막 팽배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죽지 않으려고 사람을 경외하고 사람을 멀리하고 사람이 가까이 오는 것을 경계하고 자기들끼리 하는 어떤 집단적인 어떤 군락을 만들어가는데, 여기에 네피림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리고 네피림의 하는 행동은 당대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어떤 권위를 가지고 네피림이라고 하는 무리를, 집단을 이루어서 거기는 절대 대응하지 못하는 하나의 단체 행동을 나타내는 요소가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나중에 이제 니므롯에 가서 그 요소가 그대로 묻어나서 전달되어지는 이 과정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막 노아 이후에 노아를 통해서 성경으로 이렇게 형성되어지는 내용이 있는가 하면 셈, 함, 야벳 이 각각의 어떤 아들들에 대한 그 흐름에서 전달되어지는 요소는 결국은 니므롯을 탄생시키는 하나의 계기를 본다. 그 내용을 우리가 지금 현재 인류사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다 익혀가는 거, 현재도 있을 수 있다. 현재 있을 수 있는 내용에서 가장 우리가 근접하게 근원적으로 어떻게 해서 인간들의 사이에서 이렇게 죽음이 당대에는 적어도 노아 이전에는 1000년을 살았다는 이런 표현이 있는데 1000년 이상의 사는 사람들이 분명히 노아 홍수 될 때 1000년 이상에 사는 2000년, 3000년 뭐 이래 살아오는 사람이 그때 함몰될 수가 있어요. 노아는 이제 그걸 보고 놀란 거 아니에요. 죽음이라고 하는, 즉 말하면 아담에게 나타났던 아담이 죽으리라 하는 이 정녕 죽으리라 하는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들었다라고 할 때 노아가 볼 때는요, 그걸 보는 거 아니에요.
안 죽는다 안 죽는다 한 사람이 자기 눈앞에 눈에 좀 물에 붕붕 떠가지고 다니는 것을 봤을 거 아니에요. 아무개 아무개 저 아무개 저렇게 죽었구나, 저렇게 참 죽었구나 하는 것을 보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현재적인 이런 환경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저는 그래 보는 거죠. 제가 이렇게 자꾸 강조하는 것도 우리 인류 사회가 그로부터 지금까지, 적어도 노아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죽음에 대한 바른 이해를 했더라면, 바르게 이해했더라면 아마도 분명히 우리가 적어도 멸망이라는 말을 지금 한 5,000년, 노아로부터 지금 5,000년인데 5,000년 정도의 어간을 우리가 볼 때 5,000년 지난 지금의 지구가 멸망이란 말을 썼겠느냐. 왜냐하면은 빛이 있으라 하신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 노아를 통해서 홍수를 허락한 이런 내용을 볼 때라도 인간들에게 사람을 죽이는 행위 때문에 인간들을 멸망시키는 것이 인간들에게는 평안이 있을 것이다 하는 어떤 섭리를 우리는 본단 말이에요. 느끼는 거예요. 그런 내용을 하고 기록은 안 됐지만은 빛이 있으라, 인간을 위주로 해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보시기 좋았더라 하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서로 죽이는 행위가 나타날 때에 그것이 정녕 죽으리라 하는 말씀에 대해서 잘못 받아들여 가지고 사람이 사람을 서로 죽이는 내용으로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바라시는 것은, 노아를 살려놓은 것은 또 죽으리라 또 멸망되기를 바래서 노아 홍수를 허락했냐. 멸망될 거라고 하는 분명한 어떤 내용 같으면요, 인간을 그것이 분명한 전제를 하고 또 다시 멸망될 인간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노아 홍수만 한번 줬다가 또 한번 멸망할 기다, 이런 같으면은 노아 홍수 멸망이 있을 수가 없죠. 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그때 다 쓸어버리면 돼. 여덟 식구만 추가해서 쓰는 죽어버리면은 아무런 성경도 있을 필요 없고, 하나님이 왜 노아 홍수를 했느냐, 왜 하나님께서 정녕 죽으려 했느냐, 어떤 내용도 나올 필요가 없어요. 그런 내용을 우리가 태양계 하나가, 은하계 하나가 멸망됐다. 분명히 붕괴됐다. 지구 태양계 은하계 외에 다른 은하계 하나가 붕괴가 돼가지고 그 파편들이 지금 유성처럼 온 우주 공간을 지금 흩어다니는데, 그 중에 지구에도 수많은 파편들이, 유성의 파편들이 올 수 있지만은 그 행성들 중에서, 근데 거기에서 중심되는 태양과 같은 어떤 빛을 내는 그것이 파편이 어떻게 보면 각 은하계마다 아마 어떤 상징적인 위치로서 다 하나님은 섭리로 다 날라보냈지 않겠느냐. 그것이 우리 지구의 체코라는 나라인가? 거기에서 자라는 돌 흔적이요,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런 흔적을 우리는 지구에서 있는 이 노아홍수, 이것에서 마지막 멸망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우리는 안고 있다. 근데 그것이 5,000년 정도밖에 안 되도록 됐겠느냐. 그 연대가 노아에서부터 여기까지 5,000년? 얼마든지 그것보다 더 할 수 있는 내용은 되는데 왜 여기까지 와서 2012년에 멸망이라는 종말이라는 언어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지경에 되었을까? 여전히 죽음에 대해서 바른 자세를 낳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 이것이 있다. 그런 내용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통해서 성경을 남겨두고 하는 이런 내용도 결국에는 인간 전체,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인간 전체가 멸망되는 것에 어떻게 하든지 멀어지고, 어떻게 하든지 없어지라고, 멀어지라고, 멸망되는 것에서 멸망 자체를 아예 인류사에서 없애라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되어지는 이 표현들을 성경이라는 형태로 남겨두지 않았을까? 우리는 거꾸로 볼 필요가 있어요. 거꾸로 봐야 된다. 2012년에 이런 내용을 거꾸로 봐야 돼요. 죄라는 개념이 필요할 때가 있었다, 인류사에. 그로 인해서 죄에서 멀어지라는 거지, 죄 때문에 계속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란 그 속으로 계속 들어간다는 자체는 엄청나게 이거는 하나님이 만드신, 지금도 우리를 만들고 계신 하나님의 그 어떤 입장에서 그 섭리에서 보면요, 이거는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다 거기에 좀 매있고 또 그것조차 무시하고 뭐 그런 게 있으면 뭐 없으면 뭐냐, 내가 저 잘못된다 그러고 나가는 것이 학문 위주로, 그래갖고 결국에 이제 빛 찾아 나오는 거예요.
뭐 빛의 속도, 뭐 빛의 뭐 무게하고 질량이냐 뭐 파동이냐 하고 이러다가 결국 양자 이론까지 나오면서 양자 이동인가 뭔가 해가지고 뭐 순간 이동 이런까지 나오는 거죠. 근데 그게 전부 다 깡통이다, 깡통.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하나님, 요거 자체에서 근본적으로 떠나 있으면요, 모든 것이 다 깡통이라, 깡통. 빈 깡통, 깡통. 응? 소리만 굉장히 나오고 당대에 있는 사람에게 알려주는 네피림이다. 응? 거기에서 우리가 또다시 우리가 2012년이라는 것을 통해서 도대체 이거 우주 만물 빛이 있으라는 것과 어둠에 대한 이 내용, 이 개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인이 잉태한다 하는 것에서 빛이 있으라는 거하고 지금 전혀 어떤 여인도 자기가 잉태되는 아이에 대해서 빛이 있으라는 개념 받지 못하는 이 내용이 결국은 인류 사이에 이 그 죽음을 천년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단축되었고 10분의 1도 안 되는 지금 60년 정도밖에 살지 못하는 인류 사회를 나타내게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꾸로 한 천년을 한번 지향해서 살아보자. 그걸 한번 지향해보자. 한번 버텨보자. 천년을 한번 살 수 있도록 우리 환경을 만들어보자. 이런 개념이 있다. 2012년부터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심에.